된 맛집이래.
얼큰 칼국수 시키지 않았나?
맛있겠다. 너가 나오는 개미 그 유충이잖아.
야, 주혜진이 에반데?
야, 이거
오늘 가리고?
왜 이렇게 찌그러졌냐?
선생님 소개해 주세요.
바운스 바운스 엉덩이 바운스 하면 안 돼.
이게 뭔가요?
자, 오늘은 저희가 무계획 여행을 떠날 건데요. 지금 다 같이 4명이서 오늘 무계획 여행이 떠나기로 했어요.
뒤로 조금만 가주세요.
우리 고등학교 2학년 친구들과 함께. 여기 무슨 반일까요?
해바라기 반이요.
햇님반이요.
튼튼반이요.
해트반이에요, 해트반. 자, 이제 던질 건데 누가 던질까? 손.
가위바위보.
아니, 우리 규정을 먼저 정하는 거
아야.
그래요?
어때?
규정이요?
전라남도 걸리면 빼든지 경기도 걸리면 빼든지 이런 거.
경기도만 빼고 가자.
전라북도 빼고 가자, 전라북도.
주황색. 주황색 빼고 가자.
주황.
전라남도 빼는 게 어때? 독도 뺄 거면?
아니, 야, 일단은 거기 친 사람 집어받기 가위바위보.
뭐? 씨발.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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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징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근데 너무 날라가다 말아.
야, 멀어. 너무 위야, 조금 아래로 내려.
쫙 펴, 쫙 펴. 할게요.
아니, 위로 올려.
아, 밑으로 내려. 너무 야. 야, 경상북도 나오면 우리 시골 가는 거야.
야, 너 눈 가리고 해야지.
그래, 이러고 있게.
어.
하나, 둘, 셋. 어? 안 돼. 안 찍혔다, 안 찍혔다. 옆으로 누워. 할머니는 그런 것만 있잖아. 아니야, 그래도
마장 휴게소. 어머. 카메라 좀 닦아주면 안 돼? 아니, 이거 어두워서 그래. 맛없다면서 엄청 맛있게 먹네. 무엇을 사셨죠?
Sausage and chicken snack.
칼라 돼 있고요.
너 진짜 안 먹어?
응.
왜?
아니, 근데 안 먹고 싶어서 그래, 지금.
아니, 냄새라도 맡아봐. 먹고 싶어? 안 먹어? 안 먹어?
뭐야?
게. 네?
끊어, 끊어.
가주세요.
어.
초점이 안 맞아요.
웬일로 늦게 끝나?
거기 손님 계신데잖아.
아, 배고파.
아니, 손님 없어. 안 태우고.
왜? 사진 촬영.
왜 이렇게 까맣게 선명하게 나오냐?
아니, 너 너무 팔 혼자 막 <laughs> 이상한 나라. 맛있겠다.
너 왜 이렇게 노래? 뭔데 이거 징그러워.
아, 닭발이. 오, 야, 얘도 차갑다.
엄지손가락 잡아. 너 반대 손 해야 된다.
뭔데?
오른손.
이렇게 하는 거야?
아이씨?
야, 이거 후레쉬 어떻게 켜?
후레쉬.
시리야, 후레쉬.
요거 누르면 되잖아.
후레쉬.
아.
시리아 후레쉬.
시행 가져갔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야, 그걸 그렇게 올린다고?
4444.
야,
닿는 순간 그렇게 올려야 돼.
그걸 그렇게 올린다고?
탱!
후리 후리.
탱! 탱!
와.
두 개 가져가.
두 개 나이스. 야, 여기다 어떻게 쌓아? 근데 꼭 여기다 쌓아야 돼?
야, 잘 가졌지?
여기다 쌓아도 되는 거
잘 가졌지?
잘 가졌어.
아니야?
제일 위에다 쌓아야지.
네 하고 아, 제일 위에 되는데.
최고 위로 쌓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건 여기 안 써 있잖아.
그럼 여기 여기 놓고 여기 놓고 여기 놓고 여기 놓고 하면 무슨 게임?
그러네, 제일 위에잖아.
와, 저거 쌓는다. 쌓아. 됐다. 와.
그런 거 같아.
와.
오, 했어, 근데.
미친 것.
현대미술 같아.
미친 것.
갑시다. 한 번 손 대면 끝까지 해야 돼. 야, 이거 아니지.
야, 이거 이렇게 긴장감 있을 줄 몰랐네.
야, 이걸 어떻게 쌌냐?
잘.
아, 이거 아니지. 아니, 아니, 나 안 건졌어.
어, 방금 됐어.
안 건드리진 않았어.
안 건졌어.
흔들렸는데. 흔들렸는데.
된다, 된다. 눌러버려.
오.
와, 와, 대박이다.
야, 잠깐만, 나 이거 쌓으면 끝인 거지? 어. 오케이, let's go. 아니야.
야, 방해하지 마.
몰라. 오케이.
해봐라, 해봐라. 해봐라, 해봐라.
Let's go. 윤수연 그거 계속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건 안 될 듯. 이거 둥글
아니지, 아니지.
그거는 위험해.
의자에서.
그거는.
둥글 의자에서 안 될 듯.
오케이.
어, 그렇게 꽂아. 여기 안쪽까지 같이 꽂아야지.
어디? 여기?
아니, 거기 안에. 어.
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그거 아니야.
좋아.
안 좋아.
아니, 안 좋아.
왜?
근데 발이 왜 이렇게 반딱반딱해 너? 오늘은 어디를 가시려고 이렇게 선글라스를 끼셨죠?
오늘 우리 막 왕릉 뭐 이런 데 간다고 하지 않았어?
응.
오, 야. 딱 지금이다.
야, 좀 앞으로.
딱 이렇게. 여기. 딱이다. 아야.
약간 제주도 길 같아.
어, 귀 아파, 귀 아파.
아, 이 가운데 뭐가 있네. <laughs> 윤수연, 너 이상하게 나온 거 알아? 가자.
원피스 입어, 그냥?
웃자 외자로 하래. 여기만 봐야 될 것 같아.
갈비.
닭갈비 좋아.
공중이?
이거 알아? 야, 모르겠네.
어디?
근데 여기 바지가 안 보인다. 환경수 옷. <laughs>
와, 레전드네.
멋쟁이들 갑니다.
야야, 기돌 기돌 진짜. 바지 보여?
살짝씩 이렇게 찍어야 되나? 윤수. 야, 윤수 너 미스 윤 해라. 미스 윤.
그래, 봐봐, 내가 왜 이래 저거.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빨리. 다 나와?
응. 가자.
우리 황어 키워하는 거 찍어줘.
한 명씩 찍어 그래. 어우, 야, 너무 뜨겁다.
오른쪽 보자. 오른쪽 나가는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쓸 거야?
야, 수연아, 핑크색 가디건 입어주면 안 되냐? 진짜. 야, 그거 바지 봉지에 넣어라.
야, 너무 더운데? 빨리 찍어야 돼.
아. 와.
자, 문경 시민 여러분 같이 어깨 쭉 얼씨구 아싸. 자, 다 같이 어깨 쭉 싸싸. 박군이 이어서 보릿고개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래?
아, 여기 있어. 곰돌이 옆에 카메라.
아, 그렇네. 카메라 보세요.
빠져버린 문경에 빠져.
위로 올라와.
잠깐만, 어머.
예, 어떻게 지금 비가 올 것 같아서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요? 비 맞아도 괜찮습니까? 좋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비 맞아도 좋습니다. 예.
진짜.
그냥 저거야.
가운데?
저 뭐냐? 미쳤지?
먹자.
빨리빨리.
누가 마감 다 치고 가야 돼. 제일 마지막.
멀리서 보였잖아.
야, 이번에
아니, 하늘 천장 보여.
내려.
그 입을 때.
조금 이야기했었는데.
A코스 전동차를 이용하셔서 내려오실 수 있습니다. 예, 2차 수시로 올라다니지만 예, 앞에 보이시는 것이 문경새재 첫 번째 관문입니다. 1관문.
아빠가 죽으면서 왜 나보고 그런데?
구 경상감사가 저 정자에서 관인을 인수인계 받고 하던 그런 장소랍니다. 드라마 연인에서도
다른 거, 다른 거지. 무령 머드 축제래, 무령 머드 축제. 무령 머드 축제.
세종 때 만든 고개.
무령 머드 축제.
사람들이 개풀에
예, 이 폭포 이름은 조곡 폭포입니다. 이 관문 이름이 조곡관이고 반인공 폭포인데 암벽은
멋진걸?
헐, 이거 무너졌나 봐.
그치.
호랑이는 죽으면 가죽만 남기고 떠난다.
계좌이체도 되고 문경 상품권도 됩니다.
야, 너 커피 안 마셔?
여기서. 이건 엄마들 아니야, 지금 너네?
야야, 수연아, 혼자 왜 현대인이야?
나 현대에서 왔어.
어, 너만
야, 진짜
넌 나한테 한 거라고 생각 안 해. 나온다.
아파.
아,
뭐가 아파? 머리가. 내가 그때 받은 거야.
오, 어리랑 찍어줘, 수미.
홍게 안 나와? 일로 와봐. 응.
기다려봐. 안 되네.
났네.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이거는 문경새재 도립공원이고요. 새가 무슨 새냐면 새 너무 높아서 새도 넘어올 수 없다 해서 새가
아이새. 방방곡곡. 나 빼고 찍어. 가자.
네.
어디 있어, 여기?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얘 봐.
이게 뭐 하는 거야, 근데? 저기서 그거 해봐. 출입문 테스트.
출입문이 닫힙니다.
아니. 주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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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춤. 워킹을 해봐. 저기까지 갔다가.
근데 너무 어둡다.
다음 타자. 너 안 해?
난 안 찍어.
난 찍어줘. 잘 나오는데? 너네인데?
It's showtime. 뭐야, 얘 켜놓고 갔어? 뭘 영상을 찍어달라나? 그럼 돌려야지.
사진 찍어봐. 천천히 걸어. 좀 너무 산의 대장부 같이 걷지 말고. 아니 그거 아니야. 아.
Sunlight.
얼마나 더 걸려?
우리 한 10분?
아, 알았어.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뒤로 와.
아.
저쪽 봐봐. 응. 기다려봐.
아,
아, 이것도 멋있어.
근데 은근히 많이 안
어.